불멍의 낭만, 가족과의 추억. 캠핑 드디어 시작해보려는데 뭐부터 해야 할지 정말 난감하죠? 이름도 어렵고 사야 할 수많은 장비에 벌써 머리가 아프시죠?
먼저 캠핑 장비 리스트를 적어봐요.
특히 합리적인 소비를 원하는 30대 40대 캠린이 분들. 비싼 장비부터 샀다가 후회하는 장비병에 걸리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하세요. 개미지옥에 빠질 수 있어요. 오늘 캠핑 입문 4단계 필수 로드맵을 알려드릴게요. 이대로만 따라오세요. 첫 번째 단계, 체험을 통해 취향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잠깐, 장비 구매는 잠시 멈추세요.
카라반, 렌탈 캠핑이 정말 나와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텐트 설치 없이 모든 것이 갖춰진 글램핑이나 캠핑장에 장비 대여 서비스를 먼저 이용해 보거나 지인들을 따라가 간접 체험해 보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체험을 하면서 내가 캠핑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그닥 관심이 가지 않는지 어떤 캠핑 취향인지 파악해봐요. 이런 경험을 통해 나는 편리한 캠핑이 좋은지 불편해도 감성 캠핑이 좋은지 명확히 알게 됩니다.
다음 2단계는 나에게 필요한 필수 핵심 장비만 구매하는 거예요.
캠핑이 재미있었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 필수 핵심 장비만 구매할 차례입니다. 장비병을 막는 현명한 소비죠. 집에 있는 아이스박스, 캠핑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를 찾아봐요. 여기서 또 하나의 팁. 초기에는 설치가 쉬운 원터치를 이용해야 텐트를 쳐야 한다는 거부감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어요. 캠핑 다닐 때 어떤 분들이 집에서 사용하는 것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사용한 것을 봤는데 전 아주 현명한 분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잠자리가 편해야 다음 캠핑을 기약할 수 있어요. 만약 에어매트에 바람이 빠진다면 잠자리의 수면의 질은 엄청 떨어지죠. 캠핑하시는 분들 중 불면증에 시달리신 분들이 자연 속에서 잠을 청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답니다. 그만큼 잠은 아주 중요한 필수 조건이지요. 종류는 다양하지만 크게 자충 매트, 릴렉스 체어, 에어 침대 등이 있어요. 가장 먼저 투자할 것은 매트리스입니다. 자충 매트나 에어 매트로 숙면의 질을 높이세요. 그리고 앉았을 때 편안한 릴렉스 체어를 추천합니다. 휴대용 소화기, 일산화탄소 감지기, 가장 중요한 필수템, 바로 안전장비입니다.
휴대용 소화기와 난방시 생명과 직결되는 일산화탄소 감지기는 무조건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 장비만큼 중요한 캠핑장 사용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화장실, 개수대 등 지도 표시를 확인해요. 초보자는 무조건 시설 좋은 오토캠핑장을 예약하세요.
자리 선정 팁. 화장실과 개수대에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곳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밤 10시 매너타임 지키는 것입니다. 10시가 넘으면 목소리나 음악을 낮추고 조용히 하는 것. 캠핑 매너는 필수입니다.
쓰레기 분리수거도 철저히 해주시고요. 4단계 캠핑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 설치와 철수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집 앞 공터에서나 넓은 공간에서 텐트 사용법을 연습하는 거예요. 딱 한 번만 연습해봐도 당황하지 않아요. 만약 공간이 없다면 반드시 텐트 치는 영상을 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현장에서 허둥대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수 시 폴딩 박스를 준비해 장비를 분류해서 담는 것이 중요해요. 중요한 랜턴이나 팩을 빼먹고 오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자연 안에서 쉼은 행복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또 하나의 행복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4단계 로드맵으로 합리적이고 안전하게 즐거운 캠핑 취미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